지금은 강원도 고성으로 가는 길입니다. 둘째 똥띵이는 자고 있는데요. <laughs> 첫째 똥띵이는 운전 중입니다.
너 뚱땡이는 뭐 하는지 말해야지.
막내 똥띵이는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너 뚱땡이야.
<laughs> 타프를 치려고 송지호 해수욕장에 먼저 들렸습니다.
어.
아, 덥군. 날씨가 무지하게 덥네요. 약간 흐...
빡대가리다. 그게 아니라 그 조그만 거 어딨어? 안 들어.
그게 아니라 그 혹시 봉이 너무
먹구름 대박. 까꿍. 아니 왜 자꾸 전화하는 거냐고.
뭐? 뭘 왜 자꾸 전화해?
이거 밥에 비벼 먹으려고. 다 넣어요.
가족.
소리 발라야 돼. 소리 죽은 게 엄청. 근데 이거 약간 느낌 이상해. 이거 맞나?
음.
엄마! 뭐야? 어, 귀여워.
여기다 수건을 걸고 하면 또 이, 이러면서 걸리적거려갖고.
엄청 귀엽네. 그 오빠 이거 하는 거 있어. 사줄까? 이거 봐. 내 외삼촌 저렇게 잘 줄 알았어.
그래, 그러면서 무슨 수...
외삼촌 저기서 꺼내서 먹어.
오케이, 고마워.
소주 빼고. 소주 빼고 먹어.
알았다고.
많이 갑니다. 예, 그래서 들어가서 보이면 내 거려니 하고 툭 잡으면 됩니다. 예. 가위바위보자기 내리세요.
화이팅 한번 해, 엄마. 몇 마리 잡으실 건가요? 백 마리요. 몇 마리, 몇 마리 잡으실 건가요?
이백 마리! 엄마 몇 마리 잡을까?
엄마.
엄마 두 마리 잡았다?
어? 몇 마리?
여기 날라오면 잡아. 안 보여? 한 마리씩만 잡아.
봐봐. 아빠 봐봐. 아빠 봐봐. <laughs> 어, 그래서 외삼촌 순한지는 나왔는데?
점 찾기.
뛰어.
아, 왜 삼촌 봐! 아! 불안해 쏟을 것 같아! 왜 삼촌!
그냥 딱 하고 엄청 크더만 이거.
육만 원짜리입니다. 하고 찍는 거야?
응.
언니 먹었다?
한 점에, 한 점에 지금 천 원 정도 하겠다 그래도, 그치?
응.
천 원 넘지?
천 원이 뭐야?
한 오천 원 하는 것 같은데?
뭔가 떨어질 것 같아. 아, 옆에 그게 없.
걔네,
평상시에 그런 얘기 안 하잖아. <laughs> 근데 왜 갑자기 술 취하니까 잘 커서 고맙다 그래.
걔네 우리, 야, 그래도 우리 조카 사랑해.
<laughs> 아, 진짜. 크다, 여기.
어.
찍어달라니까. 옆에, 옆에 봐봐.
아, 이해했어. 언니가 찍어줄게.
어, 먹어볼래? 헐, 대박. 블루레몬 타르트? 대박.
그래놀라볼.
그리고 여기 영랑 케이크. 그리고 이거 새로 나온, 새로 나온 뭐였더라? 아. 근데 이거 그거 필요해? 컵홀더?
건강에도 좋고 얼마나 좋아.
이건 뭐야? 소금이야?
어, 소금 여기 있어. 여기.
응?
이거 소금 여기 있어.
탄 거 아니야?
이건 소금.
황태고기 아주 엄청 진하네.
그러니까. 이야, 멋져요?
아, 실을 또 끊어야 되나? 그래서 뭐, 뭐가 나올까?
안에 뭐가 들었을까?
꽃감인가?
곶감인 것 같아. 뭐 재떨이에다 준 것 같아.
꽃감은 아닌 것 같아. 저기 같아. 오렌지나 저기 레몬.
이건 허브 이파리.
유자야, 유자.
아.
아, 유자?
어.
곶감이 아니구나.
어.
옛날에 임금님이 먹던 간식이래. 같이 먹는 거지.
뚜껑 어딨어?
꼼도 잘라요.
같이 먹는 건가 봐. 아, 맛만 볼까?
지금 국밥 먹는, <laughs> 국밥 먹는 거 아니지? 외삼촌 거의 국밥 먹는 거 아니야? 어때?
곶감 쫄깃쫄깃하네.
아.
응.
<laughs> 어, 유튜브 같은데? 야, 유튜버 같은데? <laughs>
맛있는데 뭐.
응.
속초 모녀가리비에 왔습니다. 줄이 벌써 월요일인데도 요만큼 서 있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얼마나 기다리셨죠?
한 시간 이십 분.
한 시간 이십 분 기다려서.
저는 십 분밖에 안 기다려.
<laughs> 운전하는 첫째. 첫째가 지금 자고 있어요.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모녀가리비 오징어 순대 아트.
제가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네. 눈에 튀어나올 것 같아. 저 물티슈.
쏘리.
맹구야, 한 입 먹어라. 저는 콧물 흘리느라 먹지 못해요. 이 정도면 돼. 입에 대었어, 내가 입술에. 아, 떨어졌다.
그죠?
어때? 뜨거워? 응? 맛 어때? 바삭바삭? 예자 하나 더 줄까?
아니, 괜찮아.
예자 너 이거 먹어.
너 삼촌 거 포장해줬어?
어.
어, 다 했어.
위에 갸륵한 표정. 어, 맛있겠다.
뭐라고?
갸륵한 표정.
갸르? 갸르 피스. 어, 구경하면서 들어갔어? 아, 아직 카페 안 갔어? 헐, 망고? 애플 망고? 이건가? 아닌데? 다른 올려 먹으면 맛있대. 리치 맛도 샀어. 어때, 맛있지?
외삼촌이 회 먹으러 가야 된대.
아니 근데 엄마 맥주 하나, 소주 잔 하나, 맥주 한 잔, 맥주 하나.
빨리 보래. 와. 오, 잘 떠는데? 난 할래.
여기서 소주를 엄청 시끄러워서
아, 술 안 먹으려는데, 아, 또.
근데 왜 삼촌 너무 웃고 있는 거 아니야?
또 목에 물렸어.
짠.
짠, 아빠. 잘 먹겠습니다.
아니 엄마 물 먹을 거야. 걱정 마.
엄마 그럼 짠만 해.
아니 해 그냥.
아니야.
기다렸어. 아, 안 돼, 안 돼, 기다려.
아.
하나, 둘, 셋, 짠.
근데 너무 많은데?
어, 찍어 먹어요. 오빠 찍어 먹어. 한 덩어리 갖다 먹어.
아, 아 이미 한 번 한 거 아니야?
하늘이 뽀개질라 그래.
아, 진짜 엄마.
진짜 걔 부정적이야.
하늘이
엄마 빨리 가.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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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가. 갈게, 안녕.
엄마 가. 어.
우리도 갈게, 안녕.
안녕.
<laughs> 갈게, 안녕.
안녕. 그만해. 저희는 지금 양양에서 마지막으로 회를 먹고 인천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다행히 월요일이라 그런지 차가 안 막히고 차가 별로 없고 그래서 금방 갈 것 같아요.
어, 나 이런 적 진짜 처음이야. 아, 빨리 터널 나왔으면 좋겠어. 응. 완전 천천히 가. 어. 엥? 어. 티비 꺼진 줄 알았어.